까까 까까가 아, 신이 나지, 신이 나지. 까까 여기 있다. 오, 오, 아빠가 만든 거 다 부시면 어떡해. 까까. 진아야, 진아요, 진아요, 김진아. 어, 부시지 마. 진아야, 여기 봐봐. 이 까까 여기 있다. 까까. <laughs> 까까, 진아 까까 여기 있네. 일로 와봐. 진아야, 일로 와봐. 옳지. 걸려들었어. 걸려들었어. <laughs> 걸려들었어. 아, 일로 와봐. 쭉 통과해봐. 자, 걸려들었어. 자, 이쪽으로요. 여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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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옳지. 이쪽으로 오면 줄게. 어, 그건 안 돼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드릴게요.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오셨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거기서 일어나려고? 거기서 일어나려고? 나와서 먹어. 맛있어?
강아지 아니야?
햄스터라고 해야 되나?